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계유일주 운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잔잔한 비 혹은 고요한 밤의 이슬과 같습니다. 그 밑에 유금은 다듬어진 보석, 예리한 칼날 또는 잘 정제된 지성을 상징하죠. 마치 차가운 새벽 이슬이 은은하게 빛나는 보석 위를 맴도는 듯한 형상입니다. 계유일주는 선천적으로 지혜롭고 총명하며 특히나 예민한 감수성과 뛰어난 직관력을 가졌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수더분해 보여도 내면에는 자신만의 확고한 세계와 완벽을 추구하는 은장도 같은 강인함이 숨어 있습니다. 지혜와 이성, 그리고 섬세함이 결합된 당신의 삶은 때로는 고독하지만 그만큼 깊이가 있는 법입니다. 그런 계유일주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뜨거운 태양과 강렬한 불꽃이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지성의 샘에서 피어나는 현실의 불꽃을 다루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드라마틱한 운명의 시나리오를 깊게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불의 기운으로 가득 찬 해입니다. 계수일간에게 천간 병화는 정재, 지지오화는 편재에 해당합니다. 정재와 편재가 하늘과 땅을 모두 장악했으니 그동안 당신의 머릿속에서만 맴돌던 아이디어와 지식이 현실 세계의 돈과 기회라는 이름으로 구체화되는 시기입니다. 명주는 더 이상 고독한 지식인이 아닙니다. 세상이 당신의 지성과 능력을 필요로 하며 그 대가로 물질적인 보상을 아끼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과 네트워킹이 급증하고 가만히 있어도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약이 제안될 것입니다. 특히 전문성이나 지식, 기술을 활용한 분야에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강렬한 재성운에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역설이 숨어 있습니다. 계수 일간이 지지 오화를 만나면 절지에 놓입니다. 절지는 글자 그대로 끊어지는 곳을 의미하며 십이운성 중 가장 약한 에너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비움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치 나비가 번데기에서 나오기 위해 모든 것을 끊어내듯 당신은 낡은 사고방식, 오래된 관계, 비효율적인 습관 등을 과감하게 정리해야만 합니다. 이 시기에는 무모하게 일을 벌리기보다는 이미 다져놓은 뛰어난 지성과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계유일주의 돈 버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는 해입니다. 그 핵심은 일지 유금 편인의 활용에 달려 있습니다. 유금 편인은 비판적 사고, 예리한 통찰, 전문 기술, 고독한 연구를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편인이 강한 재성을 만나 돈을 버는 구조를 형성합니다. 즉, 당신의 전문성과 독특한 아이디어가 시장에서 가장 비싼 값에 팔리는 핵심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지식 재산권, 기술 컨설팅, 전문 콘텐츠 제작 등 당신의 지성을 상품화하는 모든 행위가 황금으로 바뀝니다. 세운 천간 병화 정재는 노력을 통해 얻는 안정적인 수입을 상징합니다. 직장인에게는 연봉 인상이나 보너스, 사업가에게는 안정적인 장기 계약을 암시합니다. 세운 지지 오화 편재는 큰 재물, 유동적인 자산, 사업, 투자 성공과 같은 뜻밖의 큰 재물을 상징합니다. 정재와 편재가 동시에 강림했으니 재물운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안정적인 수입을 바탕으로 대규모 사업 기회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들어온 재물을 무분별하게 소비하지 마십시오. 절지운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핵심 전문 분야에 집중하고 들어온 재물을 부동산 매입, 안정적 자산 전환 등 어떻게 안정적인 자산으로 전환할지에 대한 계획을 반드시 세워야 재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십이운성으로도 극단적인 대비를 이룹니다. 일지 편인의 환경이 병지에 놓입니다. 병지는 쇠약, 예민함, 감성, 명예욕을 상징합니다. 편인의 전문성이 감수성이나 예술적 재능으로 돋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건강이나 심리적인 쇠약을 겪기 쉽습니다. 일에 대한 지나친 몰입과 완벽주의가 에너지 소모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 부분이 가장 주의해야 할 지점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강한 재성이 절지에 놓인다는 것은 재물을 취하는 방식에 있어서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낡은 방식이나 비효율적인 관행은 과감히 버리고 새롭고 효율적인 수익 모델을 창출해야 큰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벌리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에너지를 보존해야 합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오화 편재가 일지 유금 기준으로 도화살에 해당한다는 점입니다. 오화는 태양의 빛과 같으니 그 영향력은 더욱 강합니다. 오화 편재 재물이 도화살과 연결되어 당신의 재능이나 성과가 대중에게 크게 주목을 받으며 재물로 연결됩니다. 사회적 활동이나 발표, 영업 분야에서 뛰어난 매력과 명성을 발휘하기 쉬우며 당연히 이성에게도 매력이 어필되어 연애운이 급상승합니다. 고독한 지식인이 세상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배우가 되는 해입니다. 운세가 아무리 좋아도 긴장과 파괴의 기운을 다룰 줄 모르면 한순간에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두 가지 위험 요소를 안고 있습니다. 일. 화극금, 지지오화, 편재불가, 일지, 유금 편인, 금을 극합니다. 이는 재물이 당신의 지식과 근본을 공격하는 형상입니다. 돈 때문에 전문가적 소신을 잃을 수 있는 위험을 경고합니다. 재물 욕심 때문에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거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당신의 지적 소신을 지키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오유파, 오화와 유금은 서로를 깨뜨리는 파의 작용을 합니다. 재물을 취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손실, 내부 갈등 또는 관계의 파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업이나 협력 관계에서는 신뢰 문제나 금전적인 다툼을 조심해야 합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모든 이해관계자에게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다행히 일간 계수는 천간 병화 정재를 극합니다. 이는 재물에 대한 통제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이 해에 들어오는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성취할 수 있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통제력은 절지의 에너지 소모를 동반하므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지금까지의 분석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황금기를 실질적인 성과로 바꾸는 실전 가이드를 제시합니다. 재물운, 직장인 사업가 모두 전문성 기반 수익 다각화에 집중해야 합니다. 편인의 전문 지식으로 콘텐츠 제작, 컨설팅, 강연 등 추가적인 수익 모델을 만드십시오. 들어온 재물은 무분별하게 소비하지 말고 부동산, 안정적인 펀드, 우량주와 같은 안정적인 장기 자산에 재투자하여 절지운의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직업, 명예운. 직장인은 핵심 프로젝트를 주도하여 능력을 입증하십시오. 정관 편관의 힘이 최고조이므로 상사의 눈에 띄어 승진이나 직책 상승이 확실시됩니다. 주어지는 책임과 어려운 임무 편관을 회피하지 않고 완수하면 반드시 높은 직책 정관의 제왕으로 돌아옵니다. 사업가는 공신력 확보와 공식적인 협력을 추진하세요. 사업 규모가 커지며 인허가 정부 사업 등 관의 도움을 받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성급한 사직이나 이직은 잠시 보류하는 것이 이 운세에서는 유리합니다. 애정운, 남자는 정재 안정적 배우자와 편재 매력적 연애 상대가 도화살과 결합했습니다. 결혼 적령기라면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인 만남을 가지세요. 만나는 이성이 당신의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자는 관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므로 직장이나 사회활동을 통해 귀한 인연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당신의 높아진 가치를 인정해주고 안정적인 배경을 제공해줄 수 있는 상대를 선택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황금기를 함께할 파트너와 투자 전략을 정리합니다. 편인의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는 콘텐츠, 컨설팅 플랫폼, 기술 기반의 신규 사업이 성공적입니다. 절지운을 고려하여 무리한 오프라인 확장보다는 온라인 시스템 구축에 집중해야 합니다. 정재가 강하니 부동산, 배당주와 같은 안정적인 장기 투자에 초점을 맞춥니다. 편재가 강하니 소규모의 신규 투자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오유파를 주의하여 무리한 대출이나 보증은 절대 금물입니다. 남자는 사회적으로 활발하고 재물 능력이 있는 밝고 명랑한 여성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주의 사업이나 커리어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인연입니다. 여자는 직업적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위치에 있는 책임감 강한 남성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소 권위적이거나 보수적일 수 있으나 당신에게 안정적인 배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귀한 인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계유일주의 지성이 현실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이 뜨거운 무대 위에서 당신의 은장도를 잃지 않으려면 다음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과유불급의 지혜, 화극금, 대비, 재물운이 강할수록 욕심은 금물입니다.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무리한 확장보다는 내실 강화에 힘쓰십시오. 당신의 전문 소신을 지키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길입니다. 두 번째, 균형의 미덕병지, 절지 대비, 불꽃이 거세질수록 물의 기운을 보충해야 합니다. 체력 관리, 규칙적인 휴식, 마음의 평화를 위한 시간을 반드시 가지십시오. 세 번째, 비우고 다시 채우기.
절지의 활용. 낡은 것과의 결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을 붙잡는 습관, 관계, 환경을 과감히 정리하면 그 자리에 새롭고 강력한 기회가 채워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고유한 지혜가 현실의 뜨거운 불꽃과 만나 가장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기원합니다.